여러분 안녕하세요, 민또입니다. 오늘은 이 피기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. 로블록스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공포 게임이라고 하는데 벌써부터 배경음악이 너무 무섭습니다. 그리고 지금 얘네들이 피기인가요? 지금 어, 이 뒤에 막 눈으로 막, 와, 진짜 어, 시작하기가 벌써부터 무서운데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. 자, 여기가 이제 시작하는 곳인데 다 고를 수가 있어요. 뭐 이제 피기를 누가 할지, 플레이어가 할지, 뭐 로봇이 할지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것 같고, 어, 아, 저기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사람이 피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아, 내가 하고 싶었는데. 어, 나 처음 하는 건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어, 뭐지? 어, 지금 경찰차를 타고 왔는데, 어, 피기를 가서 잡는 건가? 어, 일단 저기서 목격이 됐다고 합니다. 저 건물에서 피기가. 뭔 소리야 이거? 어? 헐, 뭐야, 무서워. 자, 들어왔습니다. 어우, 어, 뭐야, 나가야 된다고? 아, 난 여기서 경찰 돼가지고 잡으러 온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. 일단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사람들 따라가야겠어요. <laughs> 어, 벌써부터 무서운데 이 시간 안에 건물을 탈출하는 게 목표인 게임인 것 같아요. 어, 렌치랑 망치 이런 거 찾아야 되는구나. 자, 저는 이 층 찾아볼게요. 무서워. 벌써 이 골목에서 막 튀어나올 것 같아요. 어우, 피기가 일어났대요. 어, 뭐야, 소리 들었어요? 어, 어, 나 이런 공포게임 잘 못하는데 큰일 났네. 어디로 가야 되지? 일단 여기로. 와, 이 그림들은 뭔가 아기자기한 것 같으면서 되게 무섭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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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시 시작했는데, 어, 이 덫. 이 덫은 뭐야? 어! 어, 나 진짜 무서워. 뭐야, 뭔 소리야 이거. 어, 망치. 망치랑 빨간 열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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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, 도망쳐. 어, 어, 어. 아, 갑자기 얘는 당근을 주면은 도와주는 건가? 어우, 어, 진짜 깜짝 놀랐네. 이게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, 아, 이 덫은 딱 봐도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 이제 밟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. 다시 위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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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 덫에 걸렸어. 아, 큰일 났다. 어, 오, 다행히 풀렸다. 오, 뭔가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아이템이 없어요.
어, 어, 으, 으, 아! <laughs> 아, 진짜. 아, 심장 약한 사람 못하겠다, 이거. 어, 이런 젠장. 도망가, 도망가. 와, 이, 아, 이, 이 피기가 이거 자꾸 설치하는 거구나. 이거 얘가 설치했던 거였어. 아까 그래가지고 내가 걸렸던 거였구나. 어, 도망쳐, 도망쳐. 근데 왜 안 쫓아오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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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갇혔어요. 갇혔어. 아, 잠깐만. <laughs> 바보. 이렇게 점프하면 되지. 어, 이 피기는 착한 피기인가봐요. 저희를 안 없애요. <laughs> 저희를 <laughs> 없애지 않은 피기요. 어, 이런 피기가 있어도 돼? 저희를 공격하지 않아요. <laughs> 같이 놀아요. <laughs> 어, 착한 피기도 있었어요. 어, 이게 피기가 된다고 다 막 나쁜 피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순수한 피기도 있어요. 어, 하얀 열쇠. 하얀 열쇠. <laughs> 어, 찾아주고 있는 거야 이거 설마? 아, 고마워요. 어, 하얀 열쇠 찾아줬어. 주워, 주워. 왜 안 주워지지? 아, 왜 안 주워지는 거야? 어, 하얀 열쇠 찾았어요. 어, 어, 이렇게 착한 피기가 있다니. 어, <laughs> 여기 열래요. <laughs> 이래도 돼요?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. 아, 어, 나 <laughs> 탈출했어요. 와, 진짜 착한 피기다. 와, 이런 피기가 있다니. 아, 진짜 최고입니다. <laughs> 아, 귀엽다. 오케이, 이번에 잘할 수 있어. <laughs> 벌써부터 불안하다. 자, 어, 그림이 무서워요. 이렇게 귀여운데 저렇게 하니까 뭐지? 이게 무슨 판자 같은 거 놔야 되는 것 같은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? 어, 무사 착지? 어, 뭐야? 아, 내려온다. 으아, 왜 이렇게 빨라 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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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떻게 날아다녀? 어, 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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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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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<laughs>
This is Sparta!
우와! 안 돼! 어, 어, 왜 문 닫고 나갔어, 쟤는? <laughs> 어, 어, 쫓아온다. 야, 닫을 수도 있구나. 그래, 이제 저렇게 닫을 수가 있구나. 아, 그냥 도망가야겠다. 아, 안 되겠어. 어, 어, 어디로 가야 돼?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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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열려! 어, 안 돼.
뚝배기.
<laughs> 무서워. 반드시 탈출하겠어. 고고! 아! <laughs> 진짜 잠깐만. 아, 진짜. 오! 오! 아, 제발. 아.
뚝배기.
이번에 좀 적극적으로 하겠어. 아, 정말 너무 많이 죽었어. 한 번이라도 제대로 탈출하고 싶다. 일단 노란 열쇠 내꺼. 아까 착한 피기가 도와준 거 빼고는 여태까지 한 번도 못 나갔어요. 진짜 제 힘으로. 애들이 너무 잘해. 어? 나도 빨간, 난 노란 열쇠구나. 어, 오! 일어났다. 안경 쓴 피기. 도망가. 어. 아, 얘들아, 나 미안. <laughs> 먼저 갈게. <laughs> 나 살고 싶어. 나 노란 거를 어디다 썼지? 오, 나 대박. 나 가지고 있잖아. 아, 아, 이건 주황색이구나. 아, 어, 오케이. 부셨다, 부셨다. 아, 근데 흰색 열쇠 없어. <laughs> 길치라서 지금 똑같은 거만 계속 돌고 있는 것 같은데. 어, 뭐야. 왜, 왜 떨어져, 얘는. 멀, 멀쩡하니? <laughs> 그 와중에도 먹을 걸 찾다니. <laughs> 와, 이 사람. 와, <laughs> 이 사람 봐봐요. 벽과 하나가 됐어. 이러면 모를 줄 아나 봐. 아, 나 꼬리 때문에 나는 안 되겠다. <laughs> 다시 봐도 웃기네, 이거. 이 층이야. 이 층을 갈 거야, 이 층. 날 말리지 마. 아, 이 층 위에 하나가 더 있었어. 내가 봤을 때 여기서, 오, 으아, 으아, 으아! 어, 살았어. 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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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죽었어, 누구. 어, 좋아. 기절했다, 이십 초 동안. 오케이. 이 틈에 가는 거야. 빨리, 빨리. 저 위층에 뭐가 있어. 내가 봤을 때 이제 위층에 뭐가 있는데 이십 초 동안 쟤 못 움직이니까.
Nope.
아, 이게 아닌데, 이게 필요 없는 건데. 아! 한 번이라도 좋아. 꼭 탈출한다, 진짜. 여기 아니구나. <laughs> 진짜 어렵다. 어려워. 여러 번 해봐야 이제 익숙해질 것 같아요. 오, 초록 열쇠. 오케이. 나 획득. 어, 초록 열쇠 여기 여는 거 있어. 얘들아, 빨간 열쇠 여기, 여기. 일로와, 일로, 일로, 일로. 일로와, 일로.
Nope.
내가 열어야겠다. 그리고 빨간 열쇠도 가져가야지. 어, 이제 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 이제 딱 느낌이 와. 어, 빨간 열쇠 벤치, 그리고 노란 열쇠 확인해두고. 오! 오! 도망쳐! 얘들아, 도망쳐! 어! 이 바보야, 여기야, 여기, 여기, 여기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친구들 괴롭히지 마. 어으! 으! 유인 성공. 어, 유인해, 유인해. 좋았어. 이러고 계속 돌아야지. 계속 나랑 같이 돌자. 오케이. <laughs> 나랑 계속 도는 거야.
아주 좋아. 빨간 열쇠랑 망치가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인다. 어, 빨간 열쇠 있어. 오, 찾았어. 오, 히어로. 예. <laughs> 빨간 열쇠 열어요. 열어, 열어. 아, 망치, 망치. 내가 들래, 내가 들래. 내가, 내가, 내가 들 거야. 아, 좋아. 내가 들었어. 어, 뭐야. 아, 내가 못 들었어. 내가 마무리하고 싶었는데. 이제 흰색 열쇠. 어. 오! 오, 총 쏴서 기절시켰어. 이십 초 동안. 와, 이 사람 멋있다. 아, 열쇠가 없다. 이거 진짜 안 보인다. 엄청 어렵네. 와, 내 힘으로 한 번도 빠져나간 적이 없어, 아직까지요. <laughs> 안 돼. 시간 다 지났어. 게임 오버야. 아, 어, 못 나갔어, 이번에도. 오, 오, 오.
뚝배기.